안녕하세요. 어, 저는 뉴욕에서 살고 있는 강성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서른 살이 되었어요. 그리고 서른 살이 되면서 결혼도 하고 어, 직장 세상, 생활을 주택에서 자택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 제가 등 운동 루틴을 공유할까 하는데요. 어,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는 외회전을 집중하면서 턱걸이를 하고 있고요. 다양한 각도에서 어, 제 자세도 볼 수 있고 어, 그리고 어, 다양성과 재미를 위해서 다양한 각도로 한번 찍어 보았어요. 가끔씩 어, 살다 보면 어디서 부딪힐 수도 있고 감정이 낭비가 되고 내 골은 뭐고 목표는 뭔지 할 때 참 많죠. 그리고 잘 오늘 하루도 어, 뭘 할지 모르겠을 때 저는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운동을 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각도에서 보시, 보이시는 이 현재 세트는 몸, 어, 무게를 좀 조금 늘렸어요. 그런데 어, 제가 가슴을 보고 있으시면 내려갈 때 중간 부분에서 약간 앞으로 볼, 오목하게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가슴이 계속해서 팽창돼 있고 펴져 있으면 좋은데 조금 아쉬웠네요. 다음은 이제 pullover인데요. 근육을, 등 근육 그리고 뒤에 후면 근육, 어깨 후면 근육 같은 곳을 단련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키우고 계속해서 등에 펌핑을 주는 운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엘보, 그 팔꿈치 같은 경우는 약간 어, 구부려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제가 마지막에 약간 무게가 붕 뜨는 느낌인데 어, 마지막 점에 닿을 때, 근데 그런 것보다는 계속해서 텐션을 꾸준하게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무게를 방방 띄우는 게 아니라 무게가 최대한 끌었을 때 약간 멈추고 그걸 좀 느껴줘야 해요.
이 workout은 무게보다는 이 느낌, 그 어깨, 어, 가슴을 펴고 이제 뒤에 광배 쪽에 후면 어깨쯤에 오는 자극을 많이 느끼셔야 합니다. 어, 저는 최근 육 개월 동안 육십육 킬로그램에서 지금 현재 칠십사 킬로그램 정도까지 bulk up을 해왔고요. 백사십오 파운드에서 지금 현재는 백육십오 파운드 정도입니다. 저는, 어, 십 대 후반 때 어, 안타깝게도 허리 디스크 수술 때문에, 어, 정말 큰 무게는 치지 못하고요. 항상, 어, 집중해서 관리하면서 제 컨디션에 따라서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지금 이 각도에서 본 제가, 어, 보기에도 팔과 어깨쯤에 정말 근육이 많이 커 보이네요. 이럴 때 기분 많이 좋습니다. 어, 지금 하는 운동은, 어, 영어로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뒤쪽 후면 삼각근 어깨, 후면 어깨하고, 어, 약간 네, 승모 그리고 등 이렇게 해가지고, 어, 뒤에서 봤을 때, 어, 등과 어깨가 멋있게 만들려고 하는 운동입니다. 최근에 배웠는데 targeting 느낌도 좋고, 어, 하면 어깨 뽕 느낌도 확 들어서 이것도 등 운동할 때 같이 병행하는 편입니다. 네, 제가, 어, 검색해봤는데 이거는 face pull이라는 동작이고요. 어, 얼굴로 당기다. 그래서 face pull이라고 하네요. 중량은 너무 고중량보다, 어, 고중량, 중, 중량, 중중량 그런 쪽에서 느낌을 받으면서 pull하고 당기시고 이제 다시 돌아갈 때 천천히 당기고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자, 마무리로는 제가 어, chin-up을 할 건데요. 보이시면 이제 제가 손바닥이 제 얼굴 쪽을 향하게 이두박근 조금 집중할 수 있도록 어, 했고요. 제가 이렇게 그립을 잡으면 광배 쪽에 타, targeting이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했습니다. 또한 어, 제가 다른 등 운동을 이미 해서 에너지가 조금 소진됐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리고 조금 쉬운 버전으로 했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등 운동 어깨 조금 끝나서 팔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해머 curl을 하는 동작이고요. 제가 팔 운동을 빈번하게 하지 않다 보니 무게는 그렇게 많이 칠 수 없어요. 그래서 이십오 파운드로 어, 약간 여섯 번, 일곱 번 그 정도로 하고 슈퍼 세트로 어, 이십 파운드로 curl을 했어요. 첫 번째 세트만. 그래서 curl 할 때도 요즘 최근에 이두박근에 대해서 운동 안 한 걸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superset 첫 세트로 그냥 했습니다. 두 번째 세트는 해머 curl 시작보다는 그냥 normal curl로 어, targeting 해주고요. 이번에는 이십 파운드로 어, 했습니다. 약간의 무게 변화를 주는 두 번째 세트였고요.
네, 이번에도 팔이 이게 감당을 못해서 벌써부터 힘이 떨어지기에 어, normal curl로 병행을 했습니다. 제가 해머 curl은 상당히 많이 하는 편이라 이렇게 normal curl로 오늘 자, 팔에 자극을 줘 봤습니다. 자, 바디 체크할 시간이고요. 지금 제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칠십사 킬로그램. 어, 많이 변화한 거 느끼는 거는 제가 얼굴 주변, 턱 주변에 살이 많이 붙었고요. 등이 넓어짐과 그리고 이 광배의 발달, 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가슴은 커진지는 잘 모르겠고요. 확실히 팔뚝과 어, 다리가 약간 굵어진 느낌입니다. 감사합니다.